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엘앤에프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2차전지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가 미리 5월부터 2차전지 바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로 투자를 하고 수익을 굉장히 잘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다들 축하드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엘앤에프 모멘텀 제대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떠한 좀 투자 포인트를 가져가야 되는지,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자세하게 투자 포인트 살려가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린 내용들이 있죠. 그냥 단순하게 기사만 가지고 뻔한 소리 하는 것들은 들을 필요가 없다. 정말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로 이어질 수 있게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영상을 보셔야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냥 기사 몇 줄 읽어주면서 그걸 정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한 좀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없고요. 오히려 기사 보고 매매하면 여러분들 고점에 물리거나 저점에 팔거나 그런 경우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기사를 보면서 이 기사가 나오는 거에 대한 근본적인 목적이 투자자들을 위해서 쓰는 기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기자들이 기사를 쓰는 이유는 조회수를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판단해서 투자를 하는 투자 도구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 기사만 보고 고지곧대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수익을 이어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하게 항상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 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라볼 종목 엘앤에프는 최근 들어 좋은 흐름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엘앤에프를 언제부터 추천을 했느냐, 여기 구간에서부터 추천을 드렸어요. 여기서부터는 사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도 2차전지 바닥이다. ETF 보여드리면서 바닥이라고 계속해서 외쳤던 게 2차전지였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좋고 지금 캐짐 현상이 돌파를 하진 않았지만 이런 기대감, 바닥이라는 기대감, 실적도 차트도 완전하게 바닥이고 더 나빠질 게 없다라는 구간으로 왔기 때문에 지금 안 사면 언제 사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서 2차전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수출 데이터 잘 나왔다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유럽 쪽으로 굉장히 잘 팔리고 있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급형 라인을 중국에서도 굉장히 잘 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하이브리드랑 전기차 요런 모멘텀으로 차량을 잘 팔고 있는 게 바로 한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차전지 소재죠. 이 양극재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전기차에 대한 모멘텀뿐만이 아니라 ESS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여기에 대한 수요도 플러스 알파가 된다는 거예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에 대한 수요 데이터 요것만 보고 2차전지 소재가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수요가 더 다양해졌습니다. 그래서 ESS 데이터 센터 때문에 계속 필요하죠. 그리고 로봇도 계속해서 physical AI라고 해서 계속 로봇 산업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라든지 연구 R&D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로봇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거고, ESS는 당연히 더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전기차도 점점점 다시 한번 잘 팔리고 있고, 그러면은 2차전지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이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그룹이라든지 포스코 그룹은 이 value chain에 대한 다각화를 하면서 이제 2차전지 소재라든지 이제 광물 이런 것들을 내재화하려고 이제 포스코 그룹은 뭐 포스코 홀딩스가 있고 얘네들이 광산을 가지고 있고 뭐 자회사를 통해서 포스코 퓨처엠으로 양극재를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value chain을 만들었고, 에코프로 BM도 이제 에코프로가 지주사고 에코프로 BM이 양극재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value chain을 막 만들었잖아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이라든지 다양한 계열사들을 지속적으로 상장을 하거나 설립을 하면서 이 소재나 광물 같은 거를 내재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리튬을 공급하고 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많이 갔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value chain이 단조로운 엘앤에프가 추가적인 상승을 많이 이어지기가 좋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공급사가 LG에너지솔루션이랑 테슬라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쪽으로도 공급을 하기도 하고요. 일단 대부분에 대한 매출이 LG에너지솔루션한테 양극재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양극재를 가지고 LG에너지솔루션은 2차전지 배터리를 만들어서 이 배터리를 테슬라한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차전지한테 가장 필요한 건 뭐다? 실적이다. 그러면은 테슬라가 로봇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전기차, 자율주행 이런 거, 로보택시 이런 것도 계속해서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에 대한 수요가 다시 한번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테슬라가 조금 빠르게 쓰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을 빠르게 찍을 수가 있는 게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포스코 퓨처 이런 종목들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엘앤에프가 조금 더 안정적이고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한 30% 떠버렸는데 서서히 안정적으로 30% 수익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룸이 남아있다. 224일선 8만원대 여기는 한번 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떨어질 거고 여기를 돌파하면 더 많이 갈 건데, 일단은 그래도 어찌됐든 8만원은 갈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우리가 아직은 상승에 대한 룸을 남아있을 때 좀 더 공략에 대한 포인트를 잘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하락을 할 때 중간중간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내려갔지만 얘네들이 매도가 아니라 매집이었다면 요 구간에서 한번 평단 만들어 놓고 여기서 또 평단 낮추고 여기서 또 평단 최대한 낮추면서 매집이 끝났고 서서히 거래량 늘어나면서 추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이런 차트에서 여기 돌리면서 세력에 대한 입장으로 봤을 때 exit 할 수 있는 구간이 없어요. 1도. 30% 올리긴 했지만 얘네들이 나가는 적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얘네들이 나가려면은 거래량을 빵 터트려주면서 개인들이 막 달라붙을 때 그때 던져야 됩니다. 얘네 물량을 누가 잡아줘야 돼요? 개인들이 잡아줘야 돼요. 그러면 개인들은 언제부터요? 조용하다가 갑자기 급등 나오면은 그때 거래량 터지면서 이거 이제 가나보다 하고 개인들이 그때부터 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개인이 그렇게 붙을 구간은 아니에요. 그냥 기존에 있었던 분들이 추가 매수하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조용한 종목 좋아하시는 분들이 서서히 조금 담기 시작을 하는 그런 구간이고, 개인들이 대거로 붙기 시작을 하는 구간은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이거보다 한 300만 주 이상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 나올 때, 여기 돌파하려고 막 치고 위아래로 막 흔들기 시작을 할 때, 변동성이 확대될 때, 그때 개인들이 붙습니다. 그 개인들이 붙으면은 누가 물량을 주는 거예요? 세력들이 물량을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exit가 안 나와서 충분히 상승에 대한 구간은 남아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L&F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양극재에 대한 value chain이 굉장히 단조롭고 테슬라 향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로봇, ESS 이런 쪽으로 2차 전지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수익에 대한 다각화, 요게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기술적인 분석, 세력에 대한 유무, 이탈이 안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요 세 가지에 대한 모멘텀을 본다 하더라도 지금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오늘 올랐기 때문에 파동 그리고 또 쉬어갈 때 요렇게 한 3거래일 정도 쉰다라고 하면은 요때 매수, 아니면 여기서 분할 매수, 매수하고 떨어지는 거 보고 2차 매수 하면은 일단은 8만원은 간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요 자리 흐름에서 요 추세가 이어지고 예상치 못한 악재가 나오거나 이런 것만 아니면, 아시겠죠? 그래서 L&F 같은 경우에는 투자 포인트가 여전히 많이 남아 있지만 충분히 매수에 대한 메리트가 여전히 강하다. 2차전지 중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매력적으로 좀 접근할 수가 있는 게 L&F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좋은 자리 잡아드려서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가 있을 거라 좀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셔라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30% 올라간 종목이라서 나는 더 조용한 종목 바닥에서 잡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신규 종목도 저는 계속해서 좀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앞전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추가 정보 신청을 링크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신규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이라든지 리포트라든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자세하게 많은 인사이트를 참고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어렵게 어려운 시장 견뎌내지 마시고 편하게 마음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한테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엘앤에프에 대한 투자 포인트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